약올림 픽. 우리의 귀에도 익숙한 이 노래, 무언가 현실이 반영돼서 가사를 잘 듣고 나면 막상 신난다고만 할 수는 없지요. 왜 앉았다 일어설 때마다 뭐 하나씩 삐걱거리고 어디 하나씩 찌릿 하잖아요. 나이 먹은 것도 서러운데 이제 몸까지 일어나 싶으실 텐데 괜히 홈쇼핑, TV 광고, 전단지 등에서 몸에 좋다고 하는 건 지나칠 수 없는 게 우리네
Mother father gentleman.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 화장품 넣으라고 둔 화장대, 식료품 생필품 넣으라고 둔 찬장에 정작 있어야 할 건 없고 자꾸 하나둘씩 사서 모은 약들만 늘어가자네. 그런 부모님께 약을 먹고 달라진 게 있냐고 여쭤보면 전혀 상관없는 엉뚱한 데가 좋아졌다고 하니까.
어이가 없네.
그렇다고 본인 몸을 본인이 챙기겠다고 하는 걸 말릴 수도 없는 노릇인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노년층에서 꼭 알아야 할 약과 건강기능식품의 상호작용 주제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을 약 올리지 않겠습니다. 그렇다고 아무 말이나 하지 않겠습니다. 약사와 함께 콕 집어낸 의학 건강기능식품 정보를 그대로 올려드리는 약올림픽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약사님하고 이 귀한 시간을 내서 의학이나 이런 건강기능식품 정보를 가지고 특정 질환에 대해서 처방받는 그 약이 아니라면 특히나 조금 더 헷갈리는 부분도 있었고 이 정보를 좀 구분을 잘 해야 처방약을 먹으면서 이 건강기능식품은 어떤 걸 좀 주의해야 되는지도 파악을 좀 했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 노령층, 고령층에서는 특정 질환도 많으시고 처방약을 이미 드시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건강기능식품을 좀 먹는데 좀 치중을 하는 부분도 있는데 이제 몸이 예전 같지 않고 기능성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어디 하나 몸이 안 좋으면 덜컥 겁은 나는데 이상하게 이게 우리나라 특징인지 모르겠는데 병원을 안 가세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건강기능식품으로 때워서 병을 키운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럴 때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저나 피디님이나 조만간 올 텐데 한 40대 중반쯤 넘어가면 병원 가는 게 많이들 두려워진다고 하더군요. 아픈 데가 나올까 봐. <laughs> 네.
그렇죠.
조금 더 지나면 이제 약을 먹을 게 너무 확실하다 보니까 약을 안 먹고 싶어 하시는데 몸이 뭔가 이상하고 좀 장기화된다 했을 때는 병원에서 정확한 상태 점검을 하는 게 맞으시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아직 약 먹을 단계가 아니다라고 했을 때는 건식으로 조금 더 적극적으로 관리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근데 이미 약을 처방받았다라고 한다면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 같은 경우는 약 용량 조절이 필요하거든요. 본인에게 맞는 거.
그렇죠.
그래서 요건 한 6개월 안쪽에서는 그 약 용량 조절을 좀 집중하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꺼낸 이유가 유튜브를 제가 좀 보고 있는데 사회 고발 콘텐츠로 조심스럽긴 한데 잇몸약에 대해서 봤거든요.
네네네네네. 네.
잇몸약이란 표현도 맞는 건가? 라고 고민이 들 정도로 조심스럽긴 한데 이 잇몸약이 진짜 거의 어르신들, 그러니까 60, 70대 이상에서는 거의 약에 있어서 거의 바이블이라 표현해도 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많이 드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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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콘텐츠에 관심 자체가 없으면 이 잇몸약에 대한 존재 자체도 사실 몰랐을 텐데, 제가 기억에서 꺼낼 때는 어릴 때 제가 방학이 되면 시골에 놀러 갔거든요.
많이 드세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네네네네.
그때 제 기억에 이 네모난 직사각형 박스에서 뚜껑을 여셔가지고 막 두 알씩 털어넣는 그 할머니의 모습을 봤는데 그게 잇몸약이었거든요. 그 영상을 제가 봐서 그 기능성에 대한 진실을 아는 건데 이걸 잘 모르시는 어르신도 상당히 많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네. 아, 네네네네.
근데 그러면 이 잇몸약들이 왜 지속적으로 계속 문제가 될까요?
네. 잇몸 약들이 잇몸을 튼튼하게 하는 건 맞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잇몸이 튼튼해지면은 그 흔들려야 할 이를 잡고 있잖아요.
네.
그럼 사람들이 잘 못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역시나 치료 시기를 늦추는 경우가 실제 있습니다. 이는 잇몸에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잇몸에 염증이 발생하면 염증이 잇몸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염증 물질들이 치아, 그리고 치아 뿌리까지, 결국에 그 관절에 염증이 생겼을 때에 뼈가 손상되는 것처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잇몸에 염증이 장기화가 되면 치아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잇몸약을 먹음으로 인해서 잇몸이 너무 튼튼해지게 되면은 흔들림으로써 치아가 나 아파요 라고 말해야 될 시기를 놓치는 거예요. 잇몸약 일단은 주요 성분을 잠깐 말씀드리면은요.
네네네네.
주로 이제 결합 조직, 치아, 잇몸을 좀 강하게 하는 비타민 C, 그리고 잇몸 염증을 억제하는 리소짐, 그리고 치조골하고 치주인대를 강화한다고 알려진 옥수수 불검화 정량 추출물이라고 하는 성분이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잇몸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것은 맞아요. 영상 나온 김에 한번 찾아보세요. 그 잇몸약 밑에 성분을 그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뭐라고 써 있냐면 치과 치료 후에 함께 섭취를 하시면은 더 도움이 된다라는 그런 식의 문구가 있어요.
아, 그런 문구가 있어요?
네. 정확하게 뭐라고 써있냐면 효능 효과에 치주 치료 후 치은염, 경증도의 치주염의 보조 치료라고 <laughs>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네요.
지금 무슨 얘기냐? 치과 치료하고 먹으면 도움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게 좀 안 맞는 부분이, 예를 들어서 상처가 나가지고 꼬매가지고 다 치료해서 연고를 바르고 가는데 집에 가서 또 바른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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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죠, 아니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치석 제거 하시잖아요.
네. 네.
또 어쨌든 관리를 잘 하는 사람과 아닌 사람으로 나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치주라는 게 치아 뿌리, 쪽에 치료를 했는데 얘가 잘 자리 잡으려면 잇몸이 건강해야 돼요. 그래서 잇몸을 건강하게 하는 거는 결국에 영양성분인데 영양성분은 음식에서 들어와야 돼요. 근데 내가 음식을 잘 먹으면 좋은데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 영양제를 활용하시면 잇몸이 회복돼서 치아가 자리를 잘 잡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영양제 자체가 가치가 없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이게 왜 위험하냐면 이제 저희 학교 선배 중에 약사가 되시고 난 이후에 치과 의사가 된 분이 계세요.
네.
또 그분이 치과에서 일하다가 최근엔 다시 또 약사로 업을 하고 계신데 그분이 굉장히 오랜만에 저랑 이제 다른 일 때문에 만났는데 그분이 저한테 꼭 치과 관련한 그 강의를 하거나 하면 자기를 좀 불러달라. 자기 이 얘기 너무 하고 싶다라고 하면서 저한테 해주신 얘기가 뭐였냐면 이런 방금 말씀드린 이런 사례, 잇몸이 너무 튼튼해져서 치아를 잡고 있어서 치아가 문제가 된 걸 나중에 알게 된 사례가 너무 많다.
오. 네. 네네.
잇몸약 먹다가 문제 생긴 걸 누가 제일 많이 보겠어요?
아, 치과에서.
치과 의사가 가장 많이 만납니다. 도움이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도움이 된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닌 거는 아니다 라고 이제 정확하게 얘기를 해드려야 그 환자분들이 그 시기에 병원에 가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잇몸약이라고 불리는 것들을 치과에서 치료를 받고 처방이 나오기도 하나요?
보험이 되지 않습니다. 네, 하도 오래된 얘기라서 예전에는 그 보험정이 되던 시절도 있었었는데 이제 보험이라고 하는 거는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것에 대해서는 <laughs> 네, 보험 적용이 되지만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관절 같은 경우도 영양제격으로도 쓰이던 성분 하나가 그 최근에 보험에서 빠졌어요.
아, 생명.
네, 뭐 그런 식으로 조금 제외되는 상황이에요, 보험에서는.
발전을 해야 되는데 마이너스 된 느낌이 드는 거네요.
근데 이게 악용하는 사례들이 그게 좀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뭐 마찬가지로 잇몸약도 이러이러한 상황에는 먹으면 훨씬 더 회복을 도와주는 건 사실이지만 이게 이제 보험 적용으로 들어가는 순간 너무 건강한 사람이 가서 아, 저도 해주세요 해버리는 거를 보험에서 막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부분 다 제외가 되고 있는 상황인 거고, 아, 참고로 여러분이 잇몸약이, 그러니까 뭐 피디님 같은 경우도 며칠 이제 편집하느라 밤을 새고 편집하는 스트레스는 또 술을 마시고 매운 거 먹고 이러면은 잇몸에 피가 나요.
그러네요. 네. 아.
그럴 때 잇몸약 먹으면 좀 가라앉아요. 네, 근데 그 잇몸에 염증이 반복이 되면 그게 결국에 치아까지 영향을 주다 보니까 잇몸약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젊으실 때에는 피나는 걸 너무 그냥 흘리지 마시고 오히려 관리를 해주시는 게 맞기는 맞아요.
아. 네.
근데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계속 흔들리는 거를 계속 잇몸약으로 누르고 있으면 그거는 안쪽에서 난리가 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가장 쉬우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식단 관리랑 운동 같은 걸 아무것도 안 하면서 다이어트가 되길 바라는 거랑 좀 비슷한 거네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정기적으로 스케일링도 보험 되니까 가서 하시고, 저도 1년에 한 번은 꼭 가거든요. 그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잇몸약 드시는 건 오케이. 그리고 과일 진짜 안 먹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잇몸에 피가 좀 자주 나시는 분들도 있어요. 비타민C 부족이 좀 많이 진행되시게 되면은 그럴 경우에 잇몸약 드시면 good. 그러나 흔들리는 치아를 잇몸약으로 잡고 있지 말아달라.
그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죠.
아, 그렇군요.
네.
뭐 잇몸에서 피나는 건 사실 뭐 그 예전에 드라마에서 차인표 씨가 분노의 양치질 아니면 난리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laughs> 분노의 양치질이요? 역시 아닙니다.
아,
약국 가면 그래서 잇몸약이 3일분, 5일분으로 팔아요. 네, 그만큼 잇몸 때문에 그 약을 찾으시는 분들이 꼭 나이 드신 분들만이 아니라 그 스트레스성이라던가 잠을 좀 잘 못 자고 하게 되면 실제 나는 경우들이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 박스 꽉으로만 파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눠서도 판다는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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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소량으로 파는 이유는 소량만 먹어도 잡힌다 라는 그 반증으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오. 네, 아무튼 뭐 약사님께서 이해를 아주 쏙 쉽게 잘 해주신 것 같은데, 사실 요즘 유튜브 정보도 엄청 많고 이 정보들이 정리가 안 돼서 신빙성이 떨어지거나 신뢰성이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이걸 사실은 잇몸약이 굉장히 잘못됐다라고만 편중이 돼서 이야기가 나가는 부분인데, 사실은 기능을 정확하게 알고 성분을 정확하게 알고 어떤 용도에 써야 되는 건지 알게 되면 이런 정보들도 무조건 잘못됐다고 하기 맹신하기보다는 교정을 해서 잘 알맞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서 참 좋은 것 같고, 이참에 또 약사님께 확인 도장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 좀 안심이 되는 것 같은데, 저희 어머님도 그렇고 누나도 그렇고 심지어 약사님도 그러실 테지만 건강뿐만 아니라 라는 이 욕심 때문에 좀 놀랐던 부분이 카테고리 영역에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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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아, 네, 맞아요.
이게 무슨 용어인가, 무슨 신용어인가 했는데 약을 먹거나 뭐 건강기능식품을 통해서 표현이라는 걸 처음 듣고 굉장히 신선했었는데, 그 돼지 족발을 먹으면서 네, 있다고 해서 종종씩 먹긴 했는데, 이게 아예 이제 전문적으로 온라인 그 건강기능식품 쇼핑몰에 딱 이렇게 올라가 있어서 젊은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먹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닭발 뭐 이런 거. 네. 네. 그럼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